네, hi. 안녕하세요.
이미 가방 때문에 다 튀어져.
네. 예.
오랜만이에요. 반갑네요, 인사이드 캠. 몇 년 만이지? <laughs> 몇 년 만 아니에요?
현 감독님은 어떠신가요?
아, 현 감독님 좋으세요. 되게 프리하시고 저희 편하게 어떻게 해서든 해주려고 하시고.
어, 일단 감독님부터 선수단 구성까지 완전 많이 바뀌어 있어서 완전 새로운 팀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이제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 좋습니다. 감독님도 좋고요.
감독 원래 좀 알, 알던
네, 상무 때 같이 있던 코치님 안면이 있는 선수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뭐
아직 왜, 왜, 뒤에 뭔데?
알았어, 진이 다음 다음 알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오늘 운동 짧고 굵게 하니까 집중해서 화이팅하고 갑시다.
네, 제가 주장을 맡게 됐습니다. 어, 주장은 이제 학교, 학급 시절 때마다 해보, 해보긴 했거든요. 대학교 때까지. 그러고 나서 이제 안 한 지 한 십몇 년 됐는데 <laughs> 살짝 감 잃은 상태에서 <laughs> 혜리 언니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근데 뭐 나서서 내가 꼭 주장을 할 거야 이런 마음보다는 모르는 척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팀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 어떤 건지가 만, 감독님이 선택하시면 그거를 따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라서 뭐 팀에 필요하다면 당연히 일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고 어, 저 감독님이 시키셔도 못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감독님의 뜻을 따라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게 맞다는 판단을 해서 마음을 먹게 됐고요. 일단 그냥 좀 친구같이 지내는 스타일, 감독님이. 진-, 얼마나 대단, 진짜 쉽지 않잖아요. 그 감독이 그 단단함을, 리더십을 지키면서 또 이렇게 편안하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근데 진짜 그게 그 지금 감독님의 장점인 것 같아요. 진짜. 근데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게 감독님이 눈치가 진짜 빨라요. 약간 성격이 여자 같은 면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딱 서, 저희가 딱 분위기가 좀 처지고 좀 안 좋다 이거 빨리빨리 캐치하셔서 이 변화를 되게 빨리 주세요. 너네가 이렇구나. 약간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다르게 좀 변화해야겠다.
그 상무 시절 때도 되게 그렇고 되게 선수들의 장점을 진짜 잘 살려주시는 감독님이세요. 잘하는 걸 잘하게 만들고 단점을 가리, 가려주는 그런, 그런 되게 특화되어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좋아, 하려는 의지 좋아. 이렇게 마무리하자. 자, 수고했어. 우리가 저기 일본전 대비해서 훈련할 거는 다 한 거야. 삼 일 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내가 느낄 때는 알차게 했다고 생각이 들어. 너희도 그, 그런 생각이 같이 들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근데 그게 이제는 중요한 거는 이제 너희들이 얼마나 컨디션을, 최상의 컨디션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잠부터 먹는 거부터. 뭐 지금도 잘해주고 있지만 이제는 말 그대로 컨디션 트레이닝 해야 된다. 내일 우리가 장시간 타고 와서 도쿄에서 미리 한번 밟아보고 그 다음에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내일 가는 이동하는 데 있어서도 너희들이 계획, 계획보다도 그 패턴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거야. 그렇게 잘 준비해서 하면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잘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 같이 지금처럼 똘똘 뭉쳐갖고 하자고. 알겠지?
네.
오케이, 수고했어.
할 말 있으신 분? 어, 일단 훈련할 때 좀만 더 세트피스 같은 거 할 때도 좀 더 집중해서 다 같이 좀 진지하게 좀 임해줬으면 좋겠고, 내일도 훈련 한 번 더 남았으니까 그거 오늘 잘 못했던 거 내일 좀만 더 집중해서 하는 걸로 하고, 컨디션 관리 잘 하고 내일 모레 경기 때 집중해서 잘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촬영 국내.
혜리 언니처럼 좀 묵직하게 이제 무게감을 가지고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차라리 내 색깔을 가지고 언니랑 좀 다른 분위기의 팀이 되겠지만 또 그만의 장점으로 만들어서 팀을 또 다르게 구성을 하는 게 맞다는 생각을 해서 저만의 스타일로 이제 좀 더 밝은 분위기에, 분위기에 좀 더 친근하고 서로 이제 좀 더 허물없이, 뭐 그 전에도 그렇게 지내긴 했는데요. <laughs> 좀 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새롭게 이제 감독이 오셔가지고 분위기는 너무 좋고 선수들이 이제 하고자 하는 의욕이나 이런 시작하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스타트는. 근데 이런 모습들이 계속 꾸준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모든 선수들이. 저는 뭐 얼마 남지 않았지만 선수들은 아직 창창하기 때문에. 네. 아, 오늘
체린이 뭐냐고 계속 궁금해. 오케이, 언니.
뭐야, 일로 와, 언니. 언니 한마디 하시죠.
제일 궁금해요. 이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첫만하고.
네, 뭐, 뭐. 네, 오랜만에 왔죠. 오, 오 년 만에 왔는데 민아 언니 항상 저를 놀려요.
삼 일 훈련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그래도 이제 선수들이 오랜만에 온 선수들도 있는데 더, 열, 더 자신 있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자신, 자신 있게. 아무래도 오 년 만에 와서 이제 뭐 부담 안 느끼고 더 일본 상대로 더 그냥 자신 있게만 한다면 그래 선수들끼리도 분위기도 좋고 해가지고 좋은 경기 할 것 같아요.
감독님이 일단 저희 처음에 이제 소집했을 때 처음 미팅할 때 감독님이 무슨 말씀을 먼저 하셨냐면 이제 세대 교체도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만 그 이제 밑에 이제 어린 친구들이 올라오려면 그 원래 기존에 있던 선수들을 뛰어넘어야 그게 세대 교체가 자연스러운 거다라는 말씀을 먼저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 세대 교체도 감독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제 미래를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에 확 바뀌는 것보다 이제 좀 더 그 친구들이 좀 더 올라오고 같이 경쟁해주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맞는 방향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세대 교체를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까다로운 팀이죠. 일단은 뭐 어떤 상대를 상대하던 다 까다로운 장, 다 까다로운 부분이 있지만 좀 더 세밀하고 기술적이고 되게 지능적이고 전술적이고 되게 많은 부분이 뛰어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저희가 그거를 뛰어넘지 못할 거라는 건 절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내일 경기도 뭐 지금 뭐 일- 일본 여자 축구가 많은 발전을 했고 선수들도 이제 해외 진출을 해서 해외에서 많이 뛰고 있는 선수들도 많지만 그래도 저희 선수들도 부족함 없이 정말 잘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뛰어난 선수들도 많, 그 일본에 뛰어난 선수들도 많고 좋은 팀이지만 저희도 충분히 강하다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경기.
그래서 그 미팅할 때 써놓은 거 강해야 된다고. 강하게 하다 보면 너희들이 갖고 있는 기량을 훨씬 더 발휘할 수가 있다고. 근데 그냥 처음부터 아, 나 잘해야지, 뭘 해야지 이런 생각을 먼저 갖고 들어가면 안 된다. 부딪힐 때 상대가 쓰러지게 너희가 먼저 쓰러지자고. 알겠지?
네. 주, 지금 주말이고 두 시 경기인데 한국에서 많이 지키고 응원하고 있으니까 우리 진짜 죽어라 뛰고 한 발이라도 걔네보다 더 뛰고 이기고 나오자. 화이팅 하자!
자, 어제 우리 시작할 때 가운데서 했잖아. 오늘 주인공은 우리가 될 거야. 알겠지? 자신 있게 하자.
얘네가 원투를 잘하는 건 맞는데 좀 하기 전에 받고 하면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좀만 더 올려보자. 어차피 뒤에 있어. 들어오면
얘네 하는 패턴이 있잖아, 계속.
시간 좀만 더 라인 올려보자.
아니, 유정이?
그냥 골 먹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하던 거 준비했던 거 하자.
야, 우리 더 먹더라도 우리 할 거는 해보자. 이게 후반에는. 우리 거 하나도 못하고 이렇게 했잖아. 너무 아쉽잖아.
일단 뭐 삼 일 훈련하고 선전했어. 아쉽다고 안 하고, 아쉽다고 하면 우리가 그래도 실점보다도 득점을 하나라도 넣었으면 이게 좀 더 우리한테 발전될 수 있는 계기가 됐을 텐데 그 부분이 아쉽고, 좀 너희들 기 안 죽었으면 해. 뭐 한일전 뭐 몸매 맞는 거는 내가 맞으면 되니까 너희는 기 죽지 말고, 어차피 이건 친선 경기예요. 우리가 이제 정식으로 할 때 이기면 된다. 이 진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는 받지 않지만 그래도 너희들이 그거는 갖고 가야 된다. 이거는 팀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당하면 안 된다. 한 번은 실수지만 두 번은 실력이 된다. 두 번째 우리가 다시 일본전을 만날 때는 실수가 아닌 실력으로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할 수 있도록 내가 더 노력할 테니까 선수 여러분들도 노력을 더 해야 된다. 알겠지? 네. 잊지마. 잘했어. 수고했습니다.
외모니시 팬 여러분께
일본 갔다 와서 며칠 쉰 다음에 계속 경기 보러 다녔습니다. 그 플레이오프 할 때 가서 직접 가서 봤고, 그리고 삼 일, 삼 일부터 칠 일까지 그 포항에서 대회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경기 좀 보고, 그리고 칠 일날 와서 오늘 챔피언 이 차전 보러 오게 됐습니다.
자, 잠시 후 이번 시즌 챔피언 결정전 시상식이 시상식이 진행될 때 나올 시즌 정말 열심히 뛰어줬습니다. 그리고 준비 우승이라는 멋진 기록을 남긴 황창태 선수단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다행히 뭐 일본전 갔다 온 선수들이 잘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는 좋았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워요. 우리 선수단 박수 바랍니다. 선수단
어, 축하합니다.
리벨론 더블유케이리그 이천이십사 챔피언 결정전 시상식이 진행되겠습니다.
어, 축하해.
자,
문자도 못 드리고 막.
음, 일단 <laughs> 일본 팀이 역시나 강팀이었고, 근데 뭐 스코어로는 뭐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크게 진 것 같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선수들한테 주문했던 거, 그리고 좀 더 콤팩트하게 좀 앞뒤 좌우 간격을 요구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잘 이루어진 것 같고요.
자, 잠시 후 더블유 케이비엘 이천이십삼 년 시상식이 진행되겠습니다. 시상식 진행 시에 순서 순서마다 많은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식 준비되는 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 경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져가야 되는지 그거를 좀 많이 느끼고 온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 일본전 끝나고 이제 라커룸에서 한마디 하셨었을 때 그래도 선생님 좋은 부분을 봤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감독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던 배경이 궁금해요.
예. 네. 음, 일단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가장 인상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뭐 한 골이라도 더 넣기 위한 그 수비적인 플레이보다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첫 경기였지만 비록 졌, 졌지만 그런 부분에서 되게 흡족을 했고요.
자, 이제 시상식 후에 합창 제스처 선수단도 시상식 위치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비공식 경기에서도 마찬가지고 처음 출전한 어린 선수들이 생각 이상으로 좀 좋은 활약을 해서 좀 방금 얘기한 세대 교체가 뭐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상식, 시상대를 바라보시고 우측에 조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스페인 원정에서는 어떤 경기를 하고 싶으신지
음, 아무래도 똑같은 얘기지만 저희 여자 축구가 좀 발전하려면은 컴팩트 촘촘하게 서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일본의 아기자기한 플레이가 있다면 유럽과 이제 강, 특히 스페인 월드컵 우승팀은 강팀이라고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그 공간을 주게 되면은 많은 어려움이 생길 것 같아요. 이번에 스페인 갈 때는 그런 선수 위주로, 그리고 약간 연령대가 뭐 많이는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좀 젊은 선수 위주로 좀 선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뭐 첫 경기 일본전, 특히 일본전에 모든 축구 팬들이 예민한 부분은 맞는데 또 골까지 많이 실점을 해서 기쁨을 주지 못했는데 그래도 지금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많은 응원을 해주신다면은 앞으로 저 메이저 큰 대회에서는 결코 우승을 줄 수 있도록 할 테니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새로운 감독님 부임하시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고 이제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있지만 새로운 팀으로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단계 걸음인데 저희 팀 어떻게 이제 다시 변화가 되는지 쭉 앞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 이제 변화하고 단단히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